자, 봅시다. 자, stochastic 두 번째 시간이에요. Stochastic. Stochastic은 말 그대로 쉽다고 그랬죠? 요렇게 최저가 기간 동안의 최고가 최저가 대 지금 현대 종가, 요거를 나타내는 건데, 문제는 얘가 기간이 짧다 보니까 디폴트로 하게 되면 주식은 엄청 올라가 있는데 종가는 마치 낮은 것처럼 그렇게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잠깐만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이게 어차피 디폴트로 해야지 기간을 뭐 임의로 바꿀 수는 없고, 그건 유료 강의 내용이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이 연구해야 될 거니까. 그래서 영에서 백 사이에 이렇게 움직이는데, 요거랑 상관없이 한번 올라갔던 종목이 눌림목을 잡는 법, 오늘은 요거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세력주 눌림목을 잡는 법. 이걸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어제 퍼센트 K는 우리가 구했죠. 그쵸? 뭐 분의 뭐예요? 고가 저가. 그쵸? 고가 저가. 위에는 뭐예요? 종가 저가 곱하기 백이었잖아요. 곱하기 백. 근데 이 퍼센트 D는, D라는 게 또 있어요. 요게 이제 stochastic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퍼센트 K가. 퍼센트 D는 다른 데서 말하면 여러 가지 뭐 용어가 있지만은 이평화시킨 지표죠. 그렇죠? 그래서 보통 뭐 삼 일인데 여기 우리 키움 차트에서는 오 일로 돼 있어요. 오 이평 시킨 거예요. 퍼센트 K를. 그러니까 퍼센트 K의 오 일 평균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퍼센트 D가, 자, 차트를 보면 퍼센트 D가 이평화 시킨 거니까 더 천천히 움직일 거 아니에요. 퍼센트 D를 퍼센트 K가 돌파하는, 퍼센트 D를 퍼센트 K가 돌파하는 타점이 뭐다? 눌림목 타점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잘 안 가시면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봉 차트를 조금 길게 밑으로 빼고, 요거 지우고 보조지표, 지표 추가, stochastic 또 시작이다. Stochastic slow. 자, 이렇게 하면 나오죠. 잠깐만, 튀는 종목 검색식은 좀 내비두고, 자, 뭐가 있을까? 최근에 잘 갔던 종목들, 잘 갔다가 눌러준, 음, 퀄리타스 반도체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보시면 일단 중요한 게 팔십을 넘어야 돼요. 팔십이 뭐예요? 과매수 구간이죠. 어떤 종목이 팔십을 한번 넘고 나서 눌림목을 잡을 때 보세요. 자, 요게 보시면은 퍼센트 K가 요 색깔이죠. 요 색깔 삼 포인트. 퍼센트 D도, 퍼센트 D는 요 색깔로 합시다. 자, 이렇게 보면 퍼센트 K가 주황색이죠. 퍼센트 K가 퍼센트 D를 이 키움 디폴트 차트로 한 거예요. 돌파할 때 요날이죠. 요날. 요날이 타점이 되는 거죠. 눌림목 타점. 또 뭐가 있나? 아시아나 아이디티 한번 볼까요? 네, 요거, 아, 요거는 팔십이로 살짝 못 갔네요. 제주반도체 이거는 뭐 계속 올라갔네. <laughs> 에이치엠 또 떨어지네. 최근에 잘 올라갔던, 네, 여기 있네요. 코어라인 소프트. 이것도 보시면은 팔십을 넘었죠. 음. 여기서 익절 되는 거죠. 이렇게 떨어지고 요날, 요날, 요날 다시 돌파했죠. 그쵸? 퍼센트 K가 퍼센트 D를 돌파한 날 들어가면 되는 거고, 또 뭐가 있나. 씨씨에스는 뭐 여기까지 바닥까지 떨어지는 종목은 안 하는 게 좋아요. 너무 흔드는 거니까. 이런 거 말고 말고 예, 네오셈. 네오셈 같은 경우는 뭐 저 요 자리죠, 요 자리. 예, 요 자리. 이것도 팔십을 넘었으니까. 또 뭐가 있나. 제주반도체는 지금 떨어지도 않았어. 이건 아직 안 올라갔죠. 예, 아주아이비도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올라갔죠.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팔십을 넘어섰는데 주가는 별로야. 그쵸? 그러니까 그거대로 하는 게 아니라 지표대로 하는 거. 이것도 팔십을 넘어섰죠. 장, 단기간에 올라왔단 얘기죠. 올라왔다가 다시 올라간 날, 그쵸? 하림, 코어라인 했고, 퀄타스 했고, 고영. 고영은 여기서 한번 꼬꾸라졌네. 이건 많이 갔으니까. 신성 델타테크는 바닥까지 떨어졌으니까 이런 거 하면 안 되고, 그 전 타점에서 나왔을 거예요. 그쵸? 예. 두산 로보틱스가 여기서 나왔네요. <laughs> 이것도 짧게 수익이 났을 거고. 네, 에이치엠엠도 보면은 팔십까지 올라갔었죠? 올라갔다가 쭉 떨어지고 요 자리, 그쵸? 음, 또는 다시 요 자리. 어제네요, 어제. 이와 같이 눌림목을 잡는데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정리를 하면 조건이 있어요. 거래일이 너무 오래돼도 안 되고 사십 거래일 안에 팔십을 돌파했던 종목이 팔십 퍼센트를, 이게 영에서 백까지니까 팔십 퍼센트를 돌파했던 종목이 기준선 팔십을 프로라고 하면 좀 그런가? 음. 기준선 팔십을 돌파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닥까지 떨어지면 안 돼요. 그러면 애가 힘이 없어요. 그렇게 떨어지면. 바닥이라고 보면 뭐 삼십, 삼십 이하 떨어진 종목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퍼센트 K가 퍼센트 D를 돌파. 한 대가 타점이 되는 거죠. 눌림목 타점이. 예, 여러분들 종목을 한번 쭉 돌려, 올려보세요. 이렇게 돌려보시면 하림은 뭐 한번 크게 갔던 종목은 두 번째 파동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어보브 반도체도 뭐 나오긴 했네요. 특히 세게 갔던 종목을 잡으려면 우리가 팔십 이상, 팔십 이상 올라갔던 종목이 자, 이렇게 <laughs> 대상홀딩스는 너무 높아지니까 안 되고, 엘에스모빌리티는 신규 상장주니까 안 되고, 요것도 지씨셀 같은 경우도 다시 여기서 잡았으면 올라갔네요. 텔레비필드는 아직 떨어지지도 않았고, 요거는 한번 이렇게 갔다가 다시 왔다가 또 가. 하나도 투자증권주 지금 떨어지고 있네요. 대표적인 게 퀄리타스 반도체라고 그랬어요. 예. 요런 모멘텀도 좋고 거래량도 좀 터지고 이런 종목들은 한 번에 끝나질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눌림목을 잡을 때 이 stochastic slow 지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별풍 플러스 알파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종목 있으면 물어보시와요.